자, 여기도 똑같이 해석이 다 됐다는 전제하에 어차피 해석이 다 됐으니까 간단하게 요약문 주제 요약하고 간추려서 어법 다시 설명하는 걸로 그렇게 할게요. 자, 31번에서의 내용은 뭐였냐면 심지어 이동할 수 없는 것처럼 보이는 생명체들도 어떻게 되는 거야? 그치? 얘네들도 어떻게 해야 돼? Move, 움직여야 돼. 뭘 위해서? 생존을 위해서 움직여야 된다라고 해서 결론이 지어지죠. 그치? 그래서 자, 여기 볼게요. 첫 번째 줄. 모든 동물들은 생물들은 뭐가 필요해? 그치? 자라기 위해서는, 생존하기 위해서는 특정한 그 기후 조건이 있겠지. 그치? 근데 그게 만약에 기후가 바뀌게 되면은 얘도 어떻게 되는 거야? 그치? 그 기후 요건에 맞는 장소도 어떻게 되는 거야? 아, 변동이 될 수 있다라고 보이죠. 그치? 여기도 체크. 그래가지고 그거에 따라가지고 종들은 어떻게 해야 되겠어? 그 기후 변화를 따라가야 되고 그 장소에 대해서 따라가야 되는 게 맞겠죠. 그치? Forced to follow. 그치? 그래서 모든 종들은 어떻게 할 수 있어? 뭐 할 수 있다? 움직일 수 있다라고 하죠. 그치? 그래서 심지어 어떤 종들도 움직일 수 없는 것 같은 종들도 are capable of dispersal. 그쵸? 움직일 것 같다라고, 움직일 수 있다라고 하죠. 어느 정도는. 그치? 그래서 그 예시가 뭐 있어? 그치? 나무 씨앗, 그치? 시드, 그치? 시드 형광펜, 그리고 또 따개비 유충, 그치? 요거도, 그치? 얘네들도 이런 상태로 움직이려고 막 한다라고 하죠. 그 다음 또 종들은 또 그래가지고 결국엔 태어난 곳에선 당연히 태어난 곳으로부터, 그치? 어디로 움직여야 되는 거야? 그치? 어디로 움직여야 된다? 그것이 생존할 수 있는 장소로 움직여야 한다라고 내용이 나오죠. 그치? 뭐 하기 위해? 자라나고 번식하기 위해서. 그치? 그런 장소로 움직여야 된다라고 하죠. 그 다음에 그래서 그 증거가 뭐가 있냐면 해서 밑에 보이지? 나무 화석 보이죠? 나무 화석. 그치? 화석인데 어떤 화석? 그치? 심지어 나무로 된 화석도 움직임을 관찰할 수 있었다라고 하죠. 그치? 됐죠?
그래서 여기까지 내용이 되게 쉬웠고 어법도 간단하게 설명을 해볼게요. 자, every가 붙었죠? every가 붙으면은 단수 취급이죠. 그래서 단수 명사가 와서 뒤에는 뭐가 와야 된다? 단수 취급, 단수 동사 와야 되죠. 그치? 모든이라고 해석하지만 개인 하나하나를 각각으로 하나서 보는 거야. every는. 그래서 has가 왔다. 그쵸? 그래서 수일치가 중요하다. 그 다음에 밑으로 내려가서 예를 들어 연결사 잠깐만 체크할게요. 그리고 또 다른 건 됐고, 자, 여기 형광펜, 자, that satisfy, 그쵸? that satisfy 얘도 뭐야? 관계대명사인데 관계대명사만 알면 안 되죠? 그치? 관계대명사에다가 얘는 주격 관계대명사니까 얘는 선행사에 수일치 시켜야 된다라고 하죠. 그치? 그 다음에 또 be forced to 보이죠? be forced to 여기는 왜 중요하냐면 자, be forced, force는 원래 강요하다죠. 근데 지금 수동태니까 강요받다라고 하죠. 그치? 근데 어떤 행동을 하라고 하니까 뒤에 to부정사를 끌고 와서 보이는 형태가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뭐뭐 하라고 강요받다 이렇게 될 거예요. 그 다음에 어느 정도는 움직일 수 있다라고 하고 그 다음에 또 자, appear 여기 형광펜 appear the immobile 보이죠? 자, appear은 원래 우리가 나타나다라는 뜻을 갖고 있는 자동사였어요. 그치? 응. 그냥 뭐가 나타나다. 그치? 근데 appear 뒤에 어떠한 형용사를 끌고 오면은 얘가 지금 보어 자리를 취한 거라서 이 형식으로 보여. 그치? 그래서 뜻이 어떻게 되냐면 뭐뭐인 듯 하다라고 해석해줘야 돼. 뭐뭐처럼 보인다라고 해서 얘는 seem 이랑 비슷해. seem, 그치? 응. 뭐뭐인 듯하다, 뭐뭐 한 것처럼 보인다. 그쵸? 그래서 appear이 뒤에, 그러니까 이렇게 알아둬야 돼. 이제는 고등학교 때는 어떤 동사가, 영어는 동사가 중점적인 언어인데 그 동사 뒤에 목적어 자리가 왔냐 아니면 뭐 보어 자리가 왔냐 아니면 그냥 아무것도 없이 그냥 전치사구가 그냥 달라붙어 있느냐에 따라서 문장의 형식도 달라지고 걔의 뜻도 달라져요. 알았지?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또 참고해서 알아두면 좋을 것 같고 뒤에 보면은 are capable of 보이죠?
자, 얘는 뭐다? 맞아. Creatures가 여러 개니까 여기 뒤에 쭉 늘려가지고 수식어가 되게 많아졌죠? 그치? Are에다가 뭐 해준다? 그치? R 여러 개니까 are에다가 R로 수일치. 그치? 됐죠? 응. 그에 대한 예시가 쭉 나오고 그 다음에 얘는 조금 복잡해 보였을 거야. 갑자기 이렇게 찍찍 그어가지고 이렇게 되어 있는 하이픈 같은 애들 있죠. 그치? 얘네들은 부연 설명이다 보니까 그냥 날려버려도 돼, 사실. 이렇게. 그치? 응. 날려버려도 되는데 날려버리게 되면 조금 더 단순해. 어떤 장소로부터 어떤 장소로 이동해야 한다. 이런 게 보일 거예요. 됐지? 음. 자, 그래서 여기는 보면은 자, 여기 the place 사이에 여기 보이면 it is born 보여? The place it is born. 여기는 뭐가 생략됐냐? 관계부사가 생략됐어요. 관계부사 뭐 장소니까 where 생략. 됐지? 그러니까 밑에 보니까 지금 뭐가 있어 또? 그치? 여기 밑에 있는 곳은 where이 다시 살아났죠. 그치? 얘가 어떻게 할 수 있다? 생략이 될 수 있는 것이 보이죠. 그치? 그리고 부모에 의해서 지정된이라고 하니까 occupied, 그쵸? 중간에 수동의 구문이 보이고 그 다음에 또 밑으로 내려가서 다른 건 됐고, 끝. 그래서 여기까지 해가지고 요런 내용들이 중요하고 그래서 여기서도 똑같아요. 문법도 되게 중요한 부분들이 이렇게 지금 보이긴 하겠지만 여기도 똑같아. 앞서 나온 그 문법들도 중요하긴 하겠지만 앞서 나온 30번대 문장 구성처럼 그냥 이동할 수 없는 생명체들도 생존을 위해서 움직여야 한다라고 해서 어떠한 요약문도 나오거나 아니면은 지금 키워드가 다 체크가 되어 있지만 뭐 반의어 구조를 반의어를 써가지고 내용상 어휘가 잘못된 부분이 있는지 없는지 그런 것들을 물어보는 문제도 또 나올 것 같아요. 그쵸? 자, 여기서 해설 마칠게요.